고, 고, 오요안나 유족이 엠비씨를 상대로 단식 농성 및 투쟁에 돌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고 오요안나 친오빠 오상민 씨는 지난달 삼십일일 자신의 계정을 통해 그동안 저희는 엠비씨에 요구안을 전달하고 문제 해결을 촉구했다. 엠비씨는 임원회의에서 논의 후 답변을 주겠다고 했지만 현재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는 상황이라며 제대로 된 문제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다고 전했다. 그는 구월 십오일 일주기를 앞두고 문제 해결을 위해 추모주간을 선포하고 투쟁에 돌입하려 한다며 구월 삼일 방송의 날에 추모주간 투쟁연대 호소문을 발표하고 구월 팔일 기자회견을 진행한다. 호소문 연명 및 기자회견 참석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유족 측은 지난달 이십이일 엠비씨 실무진을 만나 요구안을 전달했으나 제대로 된 답변을 받지 못하자 단식을 결심한 것으로 보인다. 요구안에는 엠비씨 사장이 공식 사과 및 재발 방지 대책 발표, 오요안나 명예사원증 수여 및 사내 추모 공간 마련, 기상캐스터 정규직화 등 내용이 담겼다. 엠비씨 기상캐스터로 활약했던 고 오요안나는 지난해 구월 향년 이십팔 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사망 당시 정확한 사인이 밝혀지지 않았으나 지난 이월 고인 휴대전화에서 원고지 십칠 장 분량의 유서가 발견되며 생전 직장 내 괴롭힘으로 힘든 시간을 보낸 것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지난 칠월에는 유족 측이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 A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현재 A씨 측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